이렇게. 아, 왜 너는 왜 가? 아, 왜 자꾸 가 진짜. 어, 아. 일 점 삼 시간, 칼아저씨 다섯 시간. 칼아저씨가 다섯 시간 걸렸으면 저거 다 깨는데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이 게임. 친구 있는 사람은 못하는 게임. Hi. 오늘 해볼 게임 브레인 멜트다운 뇌녹음. 뭔 게임이냐면요, 친구 있는 사람은 못하는 게임입니다. 요런식 플랫포머 게임이고 This is not just co-op game. 이게 뭔 소리냐? Co-op 게임이 아닙니다. 캐릭터 두 개를 혼자서 움직여야 되는 이제 플랫포머 게임이에요. Easy, normal, hard. Hard는 잠겨있구만. 짧게 즐깁시다. 뭐 일 스테이지로 넘어간 건 좀 그러니까 어떤 게임인지 맛만 보는 정도로. 신기하구만. <laughs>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얘를 움직일 수 있고 얘는 방향키로 움직일 수 있고. 정말 무서운 게 <laughs> 캐릭터가 겹쳐지질 않는군요. 어, 캐릭터 간 충돌이 가능하다 이 말이야. 그럼 게임은 더 복잡해집니다. 어, 이런 건 좀 재밌다. 이 단 점프. 밟을 수 있나? 오, 밟을 수 있다. 저걸 밟아서 처치할 수 있구만. 바닥에 깨시도 있고. 어, 이놈 깨시 있는 놈이다. <laughs> 상당히 어렵구만 이거. 진짜 뇌가 살살 녹는구만. 야! <laughs> 그러니까 얘가 캐릭터가 서로를 밟고 있으면 되게 안 좋네 상황이. 한 마리씩 천천히 갑시다. 이제 먼저 가. 그래도 체크포인트를 좀 양심적으로 저 난이도를 조절하니까 확실히 할만하구만. 뭘까요? 색깔이 있어. 얘가 밟으면 못 밟는다. <laughs> 오케이. 그러면은 여기서는 얘를 밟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밟게 한 다음에, 야, 이거 어렵다. 어, 피지컬에 그것도 섞여 있네. 머리도 써야 되네. 얘가 먼저 여기 올라가고 내려간 다음에 대기 가서 대기 뛰어서 가고 씨 안고 떼고. 아니, 음... 약간 그거 같아요. 한 손으로는 세모 그리고 한 손으로는 네모 그리고. 어렵구만. 점프? 아니. <laughs> 자, 노란색이 오른쪽, 어, 노란색이 오른쪽, 보라색이 왼쪽, 노란색이 오른쪽, 보라색이 왼쪽, 노란색이 오른쪽, 보라색이 왼쪽, 노란색이 화살표, 보라색이 더블유에이에스디. 생각을 잘 할 것. 치명적 오류 해결. 아, 세상에 뭐람?
어, 잠깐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머리야. 아씨. 뭐가 없어지고 뭐가 저거 한지를 알아야 될 텐데. 아니면 순수 피지컬로 해야 된다는 소린데. 천천히 가자. 왜 없어지지? 좆대. 안돼. 히야! 아이고, 잘만 하면 그냥 머리 밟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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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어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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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호호호, 호호호. 아, 왜? 아이, 아이, 저 새끼야 밟았어. 나쁜 새끼, 지 혼자 가려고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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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빨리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? 아하. 아하. 빨리 가야 되는구나. 아 뭐해? 아 뭐해? 아 뭐해? 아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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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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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빨리 빨리. 죽어. 아, 이거 진짜 감이 안 오네. 아, 큰일 났다 이거. 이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다. 이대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. 어차피 얘가 뛰고 뛰고 뭐 뛰고 뭐 말 끝까지 해봐. 뭐 사라진다고? 개새끼야! 왜 밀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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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 씨발. 저 새끼가 자꾸 밀어요. 아, 바꿔 바꿔 손 바꾸고 가. 답이다. 답을 찾았다. 가. 가. 전우조야, 전우조. 혼자 혼자 가 혼자 가 혼자 가 혼자 가 혼자 혼자 가 혼자 가 혼자 아!
왼손으로 네모 오른손으로 원을 정확하게 동시에 그려야 완성할 수 있다. 근데 그게 쌍 클리어를 위해 너는 쌍수호박의 경지에 올라야 한다.
혼자 먼저 가. 그 다음 내가 가. 가! 그, 그. 어, 어, 너, 너, 어, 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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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어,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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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그냥. <laughs> 다시 바꿔, 다시 바꿔.
어, 저장 저장. 좋아 좋아. 떨, 떨, 응? 응? 아니 그럼 아까 연두님이 하신 스테이지는 뭐야? 그건 또 딴 건가? 그게 이지야? 난이도 차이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. 딱히 이지라고 다를 건 없어 보이는데? 그죠? 얘네가 느려졌네 속도가. 딱히 뭐가? 없네. 여기도 그냥 둘 다 밟을 수 있고. 그지? 근데 깼던 거 또 깨기 싫다. 여기는 깨시가 아직. 아, 이 새끼. 새끼. 정규 이 등 새끼. <laughs> 정규 이 등이 정규 일 등을 밀어버렸어. 지금 가야 되고 빨리 가야 되고 빨리 가서 여기도 별거 없었고 여기도 뭔가 아직 추가 중인 느낌이죠. 진행만 하면 끝? 끝이네? 아니 저거 있었잖아. 연두님 하시던 스테이지. 그건 뭐야? 그게 이거라고? 아닌데? 더 어려운데? 생각보다 막 그게 어렵진 않네. 어.